혹시나가 역시나 될까 불안한 부모님 필독. 우리 아이 지키는 십 초의 기적. 최근 어린이 유괴 미수 사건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등하굣길, 학원, 놀이터. 우리 아이가 혼자 있는 순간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불안한 마음을 덜어줄 유괴 방지 필수템을 소개합니다. 일. 호신용 경보기. 백삼십 대의 강력한 경고음. 아이가 위급 상황에서 핀을 뽑거나 버튼을 누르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큰 소리가 울려 범인의 행동을 제지합니다. 쉬운 작동법. 패닉 상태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설계되었습니다. 귀여운 디자인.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휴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캐릭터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 GPS 위치 추적기. 실시간 위치 확인 앱을 통해 아이의 현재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어 언제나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안전구역 알림. 아이가 미리 설정된 안전구역, 집, 학교 등을 벗어날 경우 즉시 알림이 전송됩니다. 긴급 에스오에스 버튼. 위급 상황 시 아이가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르면 부모님에게 즉시 도움 요청 메시지가 전달됩니다. 삼 전자 호루라기. 버튼식 작동. 입으로 불기 힘든 위급 상황에서도 버튼 하나로 날카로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위생적이고 편리함. 침착하게 대처하기 어려운 아이에게 특히 유용하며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유괴방지 솔루션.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이 세 가지 제품을 함께 사용하면 아이의 안전을 경보기, 위치 추적, 즉각적인 소리라는 삼중 안전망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. 경보기. 현장에서 범인의 행동을 제지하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합니다. GPS 추적기. 아이의 위치를 파악하고 긴급 상황을 즉시 알려줍니다. 전자 호루라기. 위급 시 패닉에 빠지지 않고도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게 합니다. 소중한 우리 아이, 작은 투자로 큰 안전을 선물하세요. 구매는 링크 참고하세요.